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집코치의 김코치입니다.
코치님 여기 위치 어딥니까?
네, 여기는요, 인천 가좌동에 위치한 브랜드 아파트 두산위브 오늘 보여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브랜드 아파트 구조 너무 궁금해요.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릴 타입은 74 타입이긴 한데요. 여기는 단지형 브랜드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총 7개 동에 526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와, 분양가격 입주금 너무 궁금합니다.
네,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천만 원 준비해 주시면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여기는 지금 타입이 총 3가지 타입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저렴한 거 59 타입 같은 경우에는 2억 초반, 2억 1000부터 이제 가능하시고요. 84 타입 같은 경우에도 지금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아파트 현장인데요. 굉장히 이제 저렴하게 입주가 가능하세요.
그러면 혹시 교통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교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천 2호선 가좌역을 도보 2분 안에 이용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이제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이제 주안역을 이용하셔서 1호선으로 환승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석남역으로 가셔서 7호선으로 환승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주변 환경 간략하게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주변 환경 같은 경우에는 단지 안에서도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중고를 도보 5분 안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학원들이 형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이제 통학하고 학원 가는데 이제 걱정 없으시겠습니다. 대형 마트, 병원도 있기 때문에 걱정 없으십니다.
그럼 오늘의 현장 우리 또 같이 보러 갈까요?
네, 그럼 저랑 같이 내부 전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키 큰 장으로 총 3칸씩, 양쪽에 3칸씩 들어가 있는데요. 왼쪽에 맨 끝에 보시면은 이제 유상 옵션인 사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신발 건조대, 그리고 이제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투 같은 거 이제 스타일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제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시고, 만약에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안 하신다 라고 하시면 신발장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현관에 이제 단차 시공이 되어 있으시고요. 슬라이딩 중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쭉 들어가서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 74 타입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사이즈 어떠신가요? 굉장히 이제 벽과 벽 사이가 거리가 굉장히 상당합니다. 지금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줄눈이 보이실 텐데요. 이 정도 부분이 지금 확장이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또한 이제 무상 옵션인 사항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쪽 왼쪽에 소파 4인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화분이 놓일 정도로 벽 간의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이제 카우치 소파라던가 아니면 이제 4인용을 쓰신다라고 하시면 작은 협탁 정도 충분하게 무난하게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아트 월 자리가 있는데 아트 월 자리에 이제 벽면이 지금 타일이 굉장히 큰 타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쓰셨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대형 TV 놓으시는 거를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동선이 가장 간편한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식탁 자리까지도 이제 구비가 되어 있고요. 4인용 식탁 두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냉장고 비스포크 3대가 들어가시는데요. 이것 또한 이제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상 옵션 같은 경우에 앞전에 설명드리긴 했지만은 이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디귿자 동선이긴 한데 지금 인덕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무상 옵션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싱크볼, 사각 싱크볼로 굉장히 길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기세척기 또한 이제 무상 옵션인 상황이고요. 그리고 창까지도 주방에 창 있으신 거 굉장히 선호들을 많이 하세요. 주방 창 있는 것 또한 이제 환기 걱정 없으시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이엔드 장인데요. 하이엔드 장항 설치를 하려고 하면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것 또한 굉장히 큰 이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옆에 동선이 간편하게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 이제 워시타워를 두시는 공간까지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워시타워를 두시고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조 주방까지도 있는 이런 아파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도 이제 환기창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꿉꿉한 냄새라던가 이런 환기 걱정 전혀 없으시고요. 그리고 세탁실이 바로 옆에 보조 주방이 있다 보니까 애벌 빨래 같은 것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또한 굉장히 이제 큽니다. 그래서 지금 퀸 사이즈를 놓으셨는데도 옆에 공간이 남을 정도로 이제 보여지고요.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이제 파우더 룸 원래는 대부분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는 파우더 룸 공간이랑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제 안마 의자라던가 아니면 작은 협탁 두시는 걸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에어컨 또한 이제 무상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이 안방의 옆에 바로 붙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사이즈 또한 굉장히 깁니다. 벽 끝까지 지금 다용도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실외기실이 별도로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그러면 오른쪽 반대쪽으로 가서 파우더 룸이랑 드레스룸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제 화장실과 이제 드레스룸 들어가는 길목인데요. 파우더 룸 또한 굉장히 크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게 터치식으로 지금 LED 조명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으시고요. 쭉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기역자로 꺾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길기 때문에 사계절 옷까지도 수납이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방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저희 막 액세서리 같은 거 많잖아요. 넥타이라던가 벨트 이런 거 수납까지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부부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화장실입니다. 부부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벽면 타일이랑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레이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젠다이, 수납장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브랜드 아파트 걸맞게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나왔습니다. 샤워 파티션까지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또한 지금 사이즈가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으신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델하우스다 보니까 세 번째 방이랑 지금 문을 칸막이를 설치를 안 해놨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고요. 지금 이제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 아까 거실에서 설명드렸던 거랑 똑같이 요 정도가 지금 저는 확장 면적에 지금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녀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각방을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성인 자녀가 사용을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그럼 저는 바로 이제 세 번째 방으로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바로 옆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또한 이제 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도 무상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공간 활용하고 이제 잔짐 같은 거 이제 보관하시기 굉장히 용이하시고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랑 책상, 책장까지, 그리고 옷장 어차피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따로 설치를 안 하셔도 되십니다. 저는 그럼 마지막으로 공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이랑 다르게 좀 밝은 화이트 톤으로 지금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깔끔하게 이제 수납장, 이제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전 같은 경우에는 매립형 수전으로 해서 인테리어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저는 이제 그럼 다시 이제 복도 쪽으로 가는 팬트리 공간 보여드릴게요. 이제 주부님들이 굉장히 팬트리 공간 굉장히 선호하시잖아요. 저도 팬트리 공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잔짐들, 그리고 이제 보여주기 쉽지 않은 그런 잔짐들 같은 경우에 다 빼곡하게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다 다 넣다 보니까 이제 공간 활용하는 거 굉장히 좋으시고요. 저는 이제 반대쪽에 이제 벽면이 굉장히 신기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전반적으로 지금 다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이제 벽면들이 도배 시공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같은 경우 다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마커 자석 붙어 있는 것도 이제 쉽게 붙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편지라던가 아니면 칠판 같은 거 설치하시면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그럼 이제 거실로 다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 어떠셨나요? 여기는 이제 인천 가좌역에 바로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한 이제 브랜드 아파트 두산 위브였습니다. 그리고 초중고 도보 통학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인천 2호선 라인이다 보니까 이제 주안역 아니면 석남역을 이용하셔서 이제 강남으로 출퇴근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용이한 그런 위치에 있고요. 옵션 또한 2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이 지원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세요. 그럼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